자, 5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아래쪽에 있죠. 자, 모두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지금 7개죠. 7개 삼각형이 모두 정삼각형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자, 선분 니은 미음, 니은 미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19.2cm 그랬어요. 자, 선분 니은 리을. 자, 여기죠. 여기 요거. 자, 예. 요게 6cm래요. 자, 그랬을 때 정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 여기 가장 안쪽에 있는 가장 작은 정삼각형이죠. 그죠? 자, 요거의 한 변의 길이가 어떻게 되겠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모르죠. 뭐. 그죠? 자, 모르니까 이제 기역 디귿. 다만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기역 디귿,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니은 디귿 모두 길이가 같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그 길이가 같으니까 뭐 간단하게 그냥 네모 정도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가 뭐가 있냐면 니은 리을이죠. 니은 리을이면은 바로 여기가 되죠. 자, 여기는 그러면 여기가 6이면 여기도 6이겠죠? 여기도 6일 거예요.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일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 여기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요? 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네모와 6을 더한 게 되겠죠. 그죠? 네모와 6을 더한 것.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모와 6을 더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모와 6을 더할 거고, 자, 그렇다면 여기도 어떻게 했어요? 여기도 네모 더하기 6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이 커다란 삼각형 봅시다. 얘는 그러면은 요 한 변의 길이가 뭐겠어요? 정삼각형이니까 네모가 두 개 있죠. 그죠? 네모 두 개에다가 6을 더한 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디귿 미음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죠. 네모 곱하기 2 더하기 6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우리는 그러면 여기 니은 미음이죠. 니은 미음 요만큼의 길이는 그러면 네모 하나에다가 네모 곱하기 2 더하기 6이니까 결국 어때요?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6이 되겠죠. 그죠? 자, 이 값이 얼마? 이 값이 여기 19.2cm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이 값이 19.2가 나와야 되겠다. 자, 따라서 네모 곱하기 3이 얼마가 돼야 돼요? 6을 빼주면 13.2가 된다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자, 그러면 이제 네모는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요? 네모는 13.2 나누기 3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 그죠? 자, 따라서 나눠봅시다. 그러면은 3, 4, 12니까 3, 4, 12. 그러면은 4.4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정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다? 4.4cm다. 자, 이렇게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